자, 755번이야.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8장의 카드 중에서 맞지? 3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을 때 뽑힌 카드에 적힌 세 수의 합이 6 또는 9가 되는 경우의 수를 물어보지. 자, 카드가 몇 개 있다고? 1부터 8까지 있대. 1부터 8까지 있는데 여기서 몇 장을 뽑는다고? 3장을 뽑는다. 3장. 근데 그 합이 뭐 6이 되거나 또는 9가 된대. 그냥 크게 보면 6이 되거나 또는 9가 되는 거니까 6이 되는 경우하고 9가 되는 경우를 더해버리면 되지. 됐어? 왜? 두 경우는 뭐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니까. 결과적으로 합의 법칙이지 지금 쓰는 게. 맞지? 뭐 내용 나온 김에 다시 조금 정리하고 합의 법칙이지 지금 한 게. 합의 법칙 뭐 A라는 사건하고 B라는 사건이 뭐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A라는 사건 또는 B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뭐 A 사건의 경우의 수 NA 더하기 B 사건의 경우의 수 NAB라고 해서 그냥 둘을 더해버리면 돼. 가지수로. 됐어? 자, 그럼 뭐 우리는 둘을 세 카드를 동시에 뽑았을 때 6이 되는 경우와 9가 되는 경우를 각각 구해보자고. 자, 일단 6이 되는 경우야. 직관적으로 하나를 적어봐봐. 예를 들어서 6이 되는 경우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해버리면 6이 되지. 됐어? 자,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이야. 자, 이 상황에서 뭐 수 세트가 같은 경우, 즉 합이 6으로 일정한 거잖아. 얘네가 6으로 일정해. 이때 좀 뭐가 편하냐면 빌려주기. 빌려주기라는 아이디어가 좀 뭐 너네 쓰기가 편해. 즉 뭐냐면 합은 6으로 일정하면은 이 수들끼리 뭐 하나 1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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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빌려줘 버리면 되거든. 됐어? 자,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1을 3에 빌려줘. 그럼 0, 2, 4가 실제로 합쳐버리면 6이야. 자, 2를 2에서 1을 하나 더 빌려줘. 0, 1, 5가 6이라고. 허나 지금은 0도 지금 카드가 없고 뭐야 여기도 0 카드가 없잖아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은 안 돼. 맞지? 지금은 안 되는데 만약에 뭐 0 카드도 있고 1 카드도 뭐 0 카드도 있어 버리면 우리는 얘네를 쓸 수 있다고. 됐지? 자, 그리고 그럼 0 카드 말고 만들려면 우리가 1하고 2하고 3이니까 2에서 하나 빌려줘 버리면 되지. 1, 4도 만들 수 있지 않나? 허나 지금 뭐 카드가 8장의 카드 중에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을 때 뭐 8장에 각각 하나씩 있대. 하나씩 있기 때문에 1하고 1이 동시에 못 나와. 결과적으로 되는 거는 지금 뭐 1, 2, 3 하나인 경우밖에 없지. 됐지?
자, 그럼 9가 될 때는 좀 뭔가 다르지 않겠나? 자, 9가 되는 거는 9가 될 세트를 일단 한번 생각해보자. 6 더하기 3은 9니까 6 더하기 1 더하기 2, 1 더하기 2 더하기 6을 해버리면 9가 되네. 맞지? 자, 아까 얘기했지만 이 상황에서 빌려주는 게 조금 편해. 자, 뭐 하나씩 빌려줘. 자, 많은 거에서 하나 준다고 생각해. 많은 거에서. 자, 6이라는 아이에서 1을 하나 빌려서 5로 만들어버리면, 맞지? 이 1이 하나 남아서 이 1을 여기 주거나 여기 줄 수 있는데, 만약에 내가 이 1을 여기 줘버렸어. 그럼 2, 2, 5잖아. 맞지? 그럼 뭐 2가 두 번 나오잖아. 안 되지. 그럼 뭐 여기 주면 되겠지. 1 더하기 3 더하기 5를 해버리면 9가 되지. 맞지? 자, 여기 또 1이야. 5. 5에서 이미 3이 받았으니까 3에서 다시 주지 말고 5에서 1을 하나 줄여서 뭐 4로 만들고 1을 뭐 분배해버리면 되지. 5에서 1을 하나 줄여버리면 4고 내가 그 1을 여기다 줘버리면 얘가 4가 되어버리거든. 그럼 4, 4 또 같아져 버리잖아. 그럼 여기 줘야겠지. 2 더하기 3 더하기 4네. 그럼 얘가 9가 되지. 됐지? 따라서 9가 되는 게 지금까지 계산한 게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 그래서 총 4개인가? 다음 거 더 이상 안 나오나 생각이 들어야 돼. 만약에 내가 여기서 4를 한번 더 빌려주면 4를 한번 더 빌려서 얘를 3으로 만들어버리면 3, 3 같아져 버리잖아. 그리고 내가 그렇게 안 같아지려고 여기다가 4, 1을 다시 줘서 4를 만들어버리면 원래 세트 2, 3, 4가 같은 세트잖아. 순서만 바뀐 거지. 자, 그리고 뭐 이 1을 예를 들어서 여기 줬어. 그럼 3, 3, 3이지. 3, 3, 3은 3이 지금 모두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안 돼. 됐나? 따라서 뭐 되는 케이스가 이 경우밖에 없다고. 자, 6이 되는 경우는 한 가지, 9가 되는 경우는 뭐 세 가지. 따라서 뭐 둘을 더해버리면 총 몇 가지야? 네 가지라고. 됐어? 따라 전체 경우의 수는 네 가지. 됐어? 끝.